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부터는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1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사사기는 오늘 1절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는 말씀처럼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했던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사사는 재판장, 후에스라는 뜻인데 이 재판도 재판이지만 그보다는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을 때 일어나서 싸움을 이끌었던 군사적인 지도자 역할을 감당했었습니다. 사사기에는 그런 사사 12명이 등장하지요. 이 사사시대는 암흑기로 불리웁니다. 비록 여호수아 시대 때 정복은 끝났지만 남은 패잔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은 계속돼야 했었죠. 하지만 진멸하고 쫓아내기는커녕 가나안 족속과 함께 살면서 섞이고 동화되면서 가나안화, 즉 이스라엘이 가나안처럼 돼버리는 변질, 타락, 배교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적들을 보내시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겠다고 살려달라고 간구하고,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서 구원해 주시고, 자, 그러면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이스라엘이 또 죄에 빠지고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간구하고 사사를 통한 구원, 자, 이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고 그 심각성은 갈수록 심해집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맘 편하게만 읽을 수는 없지만 이 사사기가 시사하는 바는 정말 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사단은 패배했지만 사단은 여전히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지요. 우리는 승리한 자들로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영적인 전쟁을 치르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사기가 그저 먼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현실과 맞닿아 있음을 기억하면서 묵상을 해 나가야겠습니다. 자, 그렇게 여호수아는 떠났지만 사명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가 먼저 선봉에 서서 전쟁을 이끌어야 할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지목하시고 말씀에 순종한 유다는 올라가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때 유다는 혼자 가지 않고 시므온 지파와 함께 올라갑니다.
여호수아서 19장에 제비뽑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을 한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봤듯이 우리의 싸움은 적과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순종의 싸움입니다. 유다가 순종하며 말씀과 함께 갔을 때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항상 말씀과 함께 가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혼자서가 아니라 형제들과 함께 감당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 너는 너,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서 함께 감당할 때 이기는 것입니다. 말씀과 함께, 형제 자매들과 함께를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